네, 2023년 3월 31번 분석 강의 보도록 할게요. 자, free play is nature's means of teaching children that they are not helpless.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자유놀이입니다. 아이들의 자유놀이가 바로 자연의 수단이래요. 여기서의 이 means는 s까지 포함해서 수단, 방식이라는 명사입니다. 단수예요. 자, 그리고 요 수단 뒤에 동격 of가 나와서 뒤에 동명사가 이 추상명사인 수단을 꾸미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연의 수단은 수단인데 뭐 하는 수단이냐면 이 teach가 사형식 동사라서 간접 목적어인 아이들에게 직접 목적어인 that절을 가르쳐주는 수단이다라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들이 무기력한 존재가 아니다. 굉장히 독립적이고 독자적 존재다 라는 거를 아이들에게 가르쳐주는 자연의 어떤 순리, 수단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문장 teach가 사형식이라서 요 간접 목적어 다음에 나오는 이 that절은 명사절 접속사가 목적어에 위치한 거니까 생략도 가능하겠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 helpless라는 이 단어가 어휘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습니다. 그래서 자, 뒤에 내용 나오겠지만 자유놀이를 통해서 아이가 뭔가 이제 본인에게 주어지는 통제권을 뭐 배우는 것과 동시에 여러 가지 이제 학습을 많이 해서 독자적인 존재로 자랄 수 있다. 그것을 지금 무기력하지 않다라는 걸 아이들에게 가르쳐주는 수단이다라고 표현을 했으니까 helpless 같이 이렇게 앞에 not이 있으면 부정적 의미의 단어가 들어가야 되고 만약에 not이 빠진다면 뭔가 독립적인 independent 같은 단어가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 자리 잘 기억하고요. <clears throat> In play. 자, 그래서 이 아이들의 놀이에서 away from adults. 자, 부연 설명입니다. 어른들로부터 떨어진 상태로서의 놀이에서 children really do have control. 이 아이들은 정말로, 진짜로라는 의미의 조동사 do가 쓰인 거예요. 얘는 일반 동사 강조의 역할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말로 통제권을 가질 수 있다. 그죠? 여러분들 뭐 <clears throat> 역할놀이 같은 거 뭐 아이들이 많이 할 때 내가 놀이를 통해서 뭔가 아빠도 돼보고 뭐 의사 선생님도 돼보고 하면서 뭔가 본인의 어떤 이 상황에 책임을 지고 통제를 가지는 그런 모습을 아이들이 갖게 되죠. 자, 그래서 정말로 통제권을 가지게 되고 그런 다음에 연습할 수 있는 겁니다. 뭐를? 요 it가 컨트롤을 받는 대명사라서 단수 형태를 취고 있고요. 그 통제권을 그 놀이 안에서 발휘하고 재현하는 연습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요 asserting이라는 이 단어가 practice의 목적어 자리니까 동명사 형태를 취한다. 이거 절대 to부정사로 바꿀 수는 없다라는 거 확인해 놓게. 자, in free play. 자, 이렇게 자유놀이에서는요. Children learn to make their own decisions. 아이들이 배울 수 있대요. 그들의 자신의 결정을 내리는 것을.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엄마 말을 듣는 게 거의 주가 되다가 뭔가 아까 얘기했던 역할놀이에서는 본인이 의사로서 뭐 환자에게 뭐를 할 건지 이런 결정 같은 것도 스스로 내리는 그런 상황들을 학습해 나가고요. 자, learn 다음에 이 to부정사가 병렬되어 있어요. 어떻게? To make 쉼표, 그 다음에 요 to가 생략된 solve가 2번 to부정사구. 자, 쉼표 뒤에 3번 to부정사구 to 생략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요 get 이하 얘가 이제 4번 to부정사 구로 나와서 전부 다 learn의 목적어의 기능을 하는 명사적 용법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그들 자신의 결정을 내리는 걸 학습하고, 두 번째, 그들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걸 학습하고, 세 번째, 규칙들을 만들고 따르는 것도 학습하고. 자, 요거는 이제 이 create와 follow가 and로 병렬되어 있고 이 세 번째 to부정사 구 안에 같이 병렬되어 들어간 겁니다. 근데 얘네 두 개의 타동사의 목적어는 공통돼서 한 번만 이렇게 뒤에 쓰여 있는 형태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학습하는데 다른 사람과 어떻게 어울리냐? <clears throat> As equals, 동등한 개체로서, 동등한 존재로서 rather than as obedient or rebellious subordinates. 뭐라기보다는 보통 아이들은 어떻게 취급을 받죠? 뭔가 부모의 말에 순종해야 되고 어른에게 순종해야 되고 내지는 어느 어른에게 땡깡 부리고 반항을 하는 뭔가 더 아래에 있는 존재로서, subordinates는 이제 뭔가 부하라든지 더 이제 의뢰 관계 더 아래에 위치한 계급적으로 사람을 말하는데 그런 평상시의 모습으로 취급받기보다는 동일한 선상에 있는 그런 존재로서 다른 사람과 어울리는 걸 배워 나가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보통 친구들이랑 하다 보니까 어떤 동일선상의 계급 위치로서 이렇게 어울리는 방법을 처음으로 학습해 나가는 게 바로 자유놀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obedient, rebellious 요런 단어들 잘 암기를 해줘야 되겠고요. 자, 내려볼게요.
자, in active outdoor play, children deliberately dose themselves with moderate amounts of fear and they thereby learn how to control not only their bodies but also their fear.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래서 어떤 활동이냐면 굉장히 활발한 적극적인 어떤 야외의 놀이 안에서요. 이 아이들은요, 의도적으로 deliberately 하면은 우리가 보통 on purpose나 intentionally 같은 의미를 가진 부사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투약을 한대. 의도적으로 본인 자신들에게 뭐를 투약하냐면 적절한 양의 fear, 공포를 투약합니다. 그러니까 외부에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좀 처음으로 활발하게 놀아야 되는 그런 놀이공간에 갔을 때는 어느 정도의 긴장감을 가지면서 아이들이 그 놀이에 임한다라는 의미예요. 그거를 이제 공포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표현을 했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나서 그 후에 그리하여 thereby 그렇게 어느 정도의 공포심, 긴장감을 가지고서 야외 생활을 함으로써, 야외 놀이를 함으로써 그리하여 그들은 뭐를 배우게 되는 겁니까? 목적어 지금 의문사 to부정사의 형태로 나와서 이 how to control은 how they should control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들이 통제를 해야 하는지, 뭐를 이 통제하다 목적어가 not only A but also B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야외 활동에서 당연시 많이 쓰이는 그들의 몸뿐만 아니라 본인들이 의도적으로 이렇게 투약했다라고 표현이 됐던 그 어느 정도의 공포심, 긴장감을 다루는, 통제하는 그런 방법도 학습하게 되더라라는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thereby 하면은 그리하여 부사로서 기능을 하고 있고요. 지금 not only A but also B의 이 only는 just나 simply, <clears throat> 뭐 solely나 merely 같은 단어로 대체가 가능하고요. also는 생략 가능한 but also의 이 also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상황입니다. 자, in social play. 자, 이러한 이 사회적 놀이에서 children learn how to negotiate with others, how to please others, and how to manage and overcome the anger that can arise from conflicts. 자, 조금 전에는 이제 야외 활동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긍정적인 점들을 봤고요. 이번엔 사회적 놀이야. 그러니까 여러 사람과 특히 친구들과 뭔가 이렇게 좀 유대감을 형성해야 되는 그러한 형태의 놀이에서는요. 아이들은 뭐를 학습해 내가냐면 목적어 첫 번째 how to 동사 원형 요까지 나왔고요. 1번 목적어입니다. 두 번째 how to please others 두 번째 목적어 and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목적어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병렬 구조를 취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협상을 해나가야 되는지를 학습하고요. 두 번째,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해야 되는지. 여기서 please는 기쁘게 하다라는 타동사입니다. 목적어를 기쁘게 하다. 자, 그래서 그 부분 확인해주고 마지막 어떻게 1번 manage, 2번 overcome 이 두 개가 둘 다 타동사인데 공통된 목적어를 취하기 때문에 요 뒤에 한 번만 목적어를 씁니다. 둘 다 쓰지 않고 manage 뒤에 또 쓰진 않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화를 관리하거나 극복하는지. 근데 그 화는 어떤 관계대명사절의 수식을 받아서 나타날 수도 있대. 뭐로부터? 갈등 상황. 놀이를 하면서 뭐 옆에 친구랑 투닥투닥 갈등이 일어나는 상황에서부터 일어나고 출현할 수 있는, 예, 일형식 동사니까 수동은 안 됩니다. be arise는 될 수 없고요. 자, 이렇게 갈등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화를 어떻게 관리하고 극복하는지 요 세 개의 명사 구를 학습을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꽤 배우는 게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 놀이를 통해서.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How to 동사 원형은 아까 얘기했지만 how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여기서 행위자인 아이들을 they로 바꾸고 should negotiate로 바꿔도 전혀 상관이 없겠죠. 뒤에 것도 같은 원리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none of these lessons can be taught through verbal means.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none of예요. none of 명사가 나오면 이 명사들 그 어떤 것도 동사할 수는 없다라는 전체 부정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교훈들, 앞에 나왔던 뭐 사회 놀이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들 또는 야외 활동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들, 이러한 모든 교훈들 그 어떤 것도 can be taught니까 지금 여기서는 부정의 의미가 반영이 돼야 되죠. 앞에 none이라는 단어 때문에. 그래서 학습되어질 수 없습니다. 이 교훈들 어떤 것도 학습될 수 없어요. 뭐를 통해서는? Verbal means, 언어적 수단을 통해서는, 즉 선생님이 직접 말로 설명을 해서는 이러한 교훈들, 친구랑 어떻게 하고 협상을 어떻게 하고 공포는 어떻게 극복하고 이런 것들을 그 어떤 것도 학습할 수 없다라는 얘기가 수동으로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They can be learned. 자, 여기서 they가 의미하는 거는 좀 전에 이 교훈들을 의미하겠죠? 이 교훈들은 can be learned. 학습되어질 수 있어요. Only through. 오직 뭐를 통해서만? Experience. 이 놀이의 경험이죠. 그지? 경험. 근데 이 경험 뒤에 and Free play provides it가 지금 관계대명사로 바뀌어서 놀이, 자유놀이가 그 경험을 제공을 하는데 그 경험을 통해서만 이러한 교훈들이 학습되어질 수 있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which, 쉼표 뒤에 which는 that으로는 출제가 절대 될 수 없겠죠. 바꿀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 뒤에 it가 이 experience로 바뀌어진 그런 목적격 관계 대명사의 형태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질문 내용 좀 더 많이 읽어보고 대비해 나갑시다.